오늘도 우리 아름다운 임수연 씨와 사랑스러운 임수연 씨와 집합이나 열심히 풀어 제껴 봅시다. 이거는 이거 규칙 그대로 따라가래. 그래서 앞에 있는 거 규칙은 저 규칙 그대로 따라갈 거래. 자, 앞에 있는 아저씨랑 뒤에 있는 아저씨의 여집합을 한 번은 교집합을 해봐라. 그 다음에 합집합을 할 건데 앞에 있는 녀석의 여집합과 뒤에 있는 녀석을 그리고 교집합을 찾아봐라. 그러면 너하고 너하고 이렇게 쓰겠네. 얘는 뭐라고 쓰니? 공집합이라고 쓰는 거지. 됐니? 그 다음에 여기는 A의 여집합과 A의 교집합 부분은 A의 여집합이 되겠죠. 당신과 당신의 교집합은 누구예요? 공집합이랑 A랑의 교집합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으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공집합하고 A 여집합을 합쳤어. 결론이 뭐가 돼야 되는데?
A
A의 여집합. 그대로 우리 규칙 그대로 따라가면 충분히 따라올 수 있겠죠. 안 어려워요. 두 번째 거. <clears throat> 얘도 마찬가지. A랑 교집합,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이라는 거죠. 되셨나요? 그 다음에 합집합, A의 여집합, 교집합, A의 여집합을 하시래요. 됐죠? 그러면 여집합, 여집합 누구래?
A
자기 자신이래. 됐니? 그러면 자기 자신하고 자기 자신을 교집합 했으니까 얘는 무조건 A겠네. 얘는 당연히 A의 여집합, 둘이 합쳤어. 둘이 합친 거 뭐라 그래? 전체 집합이라고 부르겠지. 됐어? 세 번째 아이 넘어갈게. 자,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녀석의 교집합과 뒤에 있는 녀석의 여집합, 합집합. 앞에 있는 녀석의 여집합, 교집합, 뒤에 있는 녀석 하시래요. 그랬더니 A, 공집합의 여집합 누구라 그래?
전체 집합이라고 해. 됐니? 그 다음에 여집합의 여집합은 누구라고? 다시 자기 자신이 되시겠다고 됐어요? 둘의 교집합은 누굽니까?
A
A의 여집합이요. 둘의 교집합은요?
A 공집합.
A. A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둘이 합쳤어요. 둘이 합치니까 뭐가 돼야 돼요?
A
A의 여집합이 돼야 돼요. 됐어요? 네 번째 거. <clears throat> 좀 복잡하니까 잘 봐요. 첫 번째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 됐나요? 됐어요? 그리고 합집합, A의 여집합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요렇게 하시래. 그러고 썼더니 A의, 그리고 너는 자기 자신, 너도 자기 자신, 너는 여기까지. 됐니? 이게 누구를 했어? 앞에 거를 한 거야. 누구를 했다고? 앞에 거 했다고. 그 다음에 증명하라고 했으니 등호가 성립하는 거 보여주라는 거잖아. 그러니 당신하고 당신을 해본 결과는 위에 있는 거 보고 베낄 거야. 왜? 나는 모르니까 보고 베끼는 거야. 니네는 보고 베끼면 돼. 됐어? 그래서 얘를 앞 뒤를 순서로 바꿔보았더니 얘를 앞으로 보내고 A의 여집합 그리고 B가 될 거고, 저 녀석 뒤로 보냈더니 A의 교집합 B의 여집합이라고 부르는 거가 되는데, 써놓고 나니까 위아래가 뭐해? 똑같아 라고 가는 거야. 됐어? 똑같다는 거는 등호가 성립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필기하시고. 물 건너갔네. 저 개쉬운데. 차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 드모르간 하시면 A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자기 자신 N 안에 거 뒤집어 졌네. 할걸?
아.
할걸? A 교집합 B의 여집합 B의 교집합 A의 여집합 교집합 교집합 교집합들이 다 있네. 다 있네. 다 있네. 결합 법칙 사용 가능. 인정? 인정? A B 여집합과 B는 다시 A 결과는 후회되지? 왜? 후회 안 돼? 진짜?
1.25만 1.25만 원 올라갔어요.
응? 그러니까 A 교집합 B의 여집합 빼기 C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에서 교집합 C의 여집합 하셔도 되겠죠. 됐어요?
A 교집합 B 교집합 C 교집합 결합 법칙 됐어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은 드, 모, 르, 간 는 A 빼기 B 합 C. 한 7만원 날라간 것 같은 느낌인데? 그지 않아? N은 <clears throat> 차집합 바꾸시면 됐어? 이래놓고 나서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뻔하지 않나? 그리고 나서 무슨 법칙? 분배 법칙 해보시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 다시 A 교집합 C의 여집합 A 합집합. 됐어? A와 B 얘는 뭐라고 써요? A 마이너스 B, 얘는 A 마이너스 C. 돈 벌기 쉽다. 6번 볼게요. A가 B의 부분집합이래요. 일반적으로 벤다이어그램 표현된 상태를 바라보면 이러하게 생겼겠고, 그 다음에 뭐 전체 집합이 당신과 같이 위치해 있겠지요. 됐어요? 1번부터 한번 볼게요. A와 B의 합집합은 B다. 뭐 틀릴 말 아닌 것 같아요. 말 돼요. 2번 A하고 B의 교집합은 A다. 그것도 뭐 말이 되는 것 같아요. 3번 A하고 B의 교집합의 여집합이래. 자, A하고 B의 교집합을 여집합을 했대. 교집합이 누군데? 교집합이 누구야? A지. A의 여집합을 말하는 건데 거기서 뭐라고 써있어? B의 여집합을 써있으면 말 되냐? 틀렸지? 틀린 거 확인했어. 4번 볼게. 4번 뭐라고 돼 있냐? B의 여집합은 누군데? 이 바깥쪽 사이드에만 있는 애들이겠지. A의 여집합은 너 포함해서 이거 도넛 모양 다 포함해서 바깥쪽에 있는 거지. 포함되니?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됐어요? A에서 B를 빼면 공집합입니까? 다 빠져버리니까 남는 게 없네요. 5번까지 다 맞고 누가? 3번이 틀렸다. 확인 가능? 벤 다이어그램만 잘 그려도 문제 쉽습니다.
귀엽다 귀여워. 일곱 번째 문제 볼게요. 어떻게 생겼어? 되게 복잡하게 뭔가 뭔가 꾸역꾸역 만들어 놓고 뭐 하라 그랬어? A가 <clears throat> B의 부분집합이 되는 것을 증명해달라, 보여달라 라는 뜻이겠죠. 됐어요? 이런 거 증명하면 제일 많이 썼던 게 뭐였어요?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뭘 제일 많이 썼는지부터 생각을 해보자. 보통 차집합을 뒤집어 바꾸는 거랑 드모르간 쓰는 게 당연히 일반적으로 계속 썼잖아. 그럼 너희들 눈에도 차집합에 보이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아저씨를 뭔가를 뜯어 고쳐야 될 거 아니야. 어렵다고 생각해서 가만히 놔둬버리고 선생님이 써주겠지라고 하고 있으면 절대 발전 없어요. 요 정도 한 땀 한 땀 쓸 수 있죠. 두 번째, 여기서 이제 드모르간을 쓸 것 같은 건 당연히 보이진 않아. 차집합이 뭐 더 이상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뭐 했어 선생님이? 열심히 너도 주고 쟤도 줬어. 뭐 한다? 분배를 할 거래. 그래서 여기다가 한 덩이, 여기다가 한 덩이 이렇게 할 거래. 즉 A의 교집합 B에다가 합집합 A, A의 교집합 B에다가 합집합 B의 여집합. 됐어? 그렇게 해놓고 나서 가운데 누구야? 그렇지, 교집합 숑 들어갔지. 그리고 나서 전체에다가 뭐 했어 또? 뭐 이런 거 했겠지? 됐나요? 하나 또 볼게요. 여기는요 A와 B의 교집합에다가요 A를 합쳤대요. 이거 뭐겠어요? 요 앞에 거 그냥 퉁 해서 A라고 하나 써버리면 되죠. 이해되나요? 교집합 A, 교집합 B, 합집합 B의 여집합, 그리고 교집합 B. 됐니? 됐죠?
네.
다시 여기에서 얘네들은 바로 풀 수 있지. A와 A 교집합 그냥 A 하나 써도 되네. 그럼 교집합 B라고 써도 되겠네. 그리고 B의 여집합 B. 이쁘냐? 안 이쁘냐? 그래도 안 보이나? 맞냐 틀리냐? 됐어요? 어쨌든 됐겠지. 됐냐? 안 됐어? 되지 않았을까? 될 것 같다는 생각?
그거 안 되나? 결국 분배를 해야 되네. 아이씨, 타 한번 나올 줄 알았는데. 야, 분배하자. 하기 싫어, 귀찮아. 할게 그냥. A 슝 바꿔서 합집합 B의 여집합, B 합집합 B의 여집합 A 교집합, 그리고 교집합 B는 요 녀석은 전체 집합으로 통하고, 그래서 얘네들이 전체 집합 너 교집합이니까 이제 남는 것은 너 하나뿐. 됐나요? 아이고 힘들다. 다시 뭐 할 거야? A 교집합 B, B의 여집합 교집합 B의 뭐야? 합집합. 얘는 또 뭐가 되니? 됐니? 남는 거는 A의 교집합 B. 결론이 누가 된대? 아니 어떻게 해도 막 간단하게 안 되는구나. 에이씨. 그래서 교집합 부분이 A라는 것은 A라는 녀석이 교집합이 되겠다라는 말 아닌가? 이 말 뜻은 누가? A가 누구의? B의 부분집합이 되고 있습니다라고 이미 말씀하고 있는 이야기다라. 증명 끝. 아, 너무 귀찮다. 8번 보세요. 8번 선택하지 않은 걸 후회하게 될 거야. 보이세요? A라는 녀석을 분배했다라는 게 보일까? 보이니? 누구랑? B하고 B의 여집합에 무엇을? 합집합을 뭐 했어? 요렇게 분배했다는 게 보여? 얘도요. 보이시나요? 이게 어렵다고? 집에 못 간다는 이야기 아닌가? 어? 가운데 합집합을 뭐 했어요? 교집합으로 분배했겠죠. 됐나요? B하고 B의 합집, B 여집합의 합집합은 뭐라고 쓰니 얘는?
37.
얘는?
37.
그럼 너하고 너와의 교집합 뭐가 돼야 되니?
A
A. 너하고 너와의 교집합 뭐가 되니?
A
그거 합집합 뭐가 되니?
C
끝. 또 있어요.
원소의 개수 찾으라는 문제인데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풀어줬었어요? 기억나요? 뭐 했어요?
네.
그렇죠. 벤다이어그램 그려봤어요. 벤다이어그램을 잘 그리면 저 문제가 엄청나게 빨리 풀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겠지. 전체 집합이라는 게 있겠죠. 그 안에 A와 B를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됐나요? <clears throat> 자, 교집합이 3이라는 건 여기에 이제 3개가 있다는 뜻이겠지. 그 다음에 요 녀석을 표현하기를 차집합에 그게 보이시나요? 됐어요? 그러면 어디 쪽에만, 여기 B 쪽에만 몇 개가 있대? 15개가 있대. 너랑 너랑 합쳐서 18개네? 그래서 첫 번째 B는 이미 구해버렸어. 됐어? 그리고 자, 세 개를 다 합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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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합쳐서 42가 돼야 된대. 얘랑 얘랑 합쳐서 18개라면서 그러면 42에서 18개를 빼면 얼마야?
24,
그렇지, 얘가 24개네. 어? 여기도 구했네? 얼마야?
27,
지금 여기 여기 합쳐서 42면은 이 바깥쪽에 몇 개 있어야 돼?
8,
이 바깥쪽에 8개 있어야 된대. 됐어? 이거는 애들은 드모르간이 눈에 보이냐? A와 B의 합집합의 여집합이고 얘는 A와 B의 교집합의 여집합이잖아. 됐니? 그러면 합집합의 여집합이라는 건 여기서 숫자 누구를 말하고 있니?
8,
그렇지, 8을 말하고 있고 교집합의 여집합이면 몇 개겠어? 교집합 몇 개인데? A와 B의 교집합 몇 개야? 3개. 3개의 여집합이면? 그렇지, 47 끝. 10번째 문제 볼게요. A와 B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고 교집합이 8이고 그 다음에 너와 너가 몇 개고 스물 몇 개, 뭐 스물 몇 개냐? 17개구나. 벤다이어그램 그려볼까? 숑. 안쪽에 퐁당 8개 있어요. 맞아요. 얘는요, A와 B의 합집합의 여집합이죠. 그러면 어디에? 아예 바깥 사이드에 17개가 있겠대. 그런데 여기와 여기는 누가 있는지 알아? 몰라? 몰라. 근데 이 정도는 알 것 같아. 별과 8과 하트를 합쳐서는 전체가 30개라고 했으니 얼마가 돼야 돼? 13이 돼야 돼. 우리 문제 한번 볼래?
뭐랑 뭐를 합치래? NA랑 NB를 합치래? 아, 각각을 합치란 게 아니구나. 미안해. NA 따로 NB를 따로 합치라는 거네? 야, 그러면 여기에다가 얼마 더 더하면 될까? 8 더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는 얼마겠어? 내 말 이해되니, 민채야? 응. 얘는 얼마야? 21겠지. 좀 더 자세히 식을 써볼게. 여기까지는 우리가 13이 되는 건 확인했다. 됐니? <clears throat> 원래 우리 공식은 이런 걸 배웠었지. NA 플러스 NB 마이너스 NA의 B의 교집합을 빼겠대. 그러면 당신들이 궁금한 거잖아. 그거는 NA와 B의 합집합에다 이항했으니 플러스 NA의 교집합 B가 되겠네. 됐니? 근데 이 합집합이 얼마래? 13이래. 교집합이 얼마래? 8이래. 따라서 21이래. 식으로도 이해되니? 오케이. 다음 문제 볼까? 얘는 식 쓰기 좋게 돼 있네. 50은 35, 28에서 이거 빼는 거겠다. 그렇지. 그러면 너와 너는 얼마냐? 13이 되겠네. 맞아요? 1번 문제는 뭐라고 돼 있죠? 토요일과 일요일에 모두 봉사활동한 학생을 구하라. 아씨, 토요일과 일요일 나도 둘 다 보강하고 보충하고 있는 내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 1번은 이거를 구한 거니까 13이겠죠. 됐어요? 2번은 A에서 B를 뺀 거죠. 뭔 말인데? 토요일에만 한 거죠. 일요일에 한 애들 다 빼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내가 식으로 쓰자면 여기에서 이거 빼라는 이야기 맞아? NA가 얼마이고? 35이고 N 얼마이고? 13이고 따라서 22가 되겠지. 식으로 쓰고 있는데 이해 안 되면 한번 괜찮으면 또 그려보시고 하면 돼. 아시겠어요? 문제를 읽고 선생님이 칠판에다가 식을 썼는데 저렇게 식을 쓸 수 있어야 합니다.
A, B, C의 숫자를 쓰는 건 할 수 있을 테지만 A와 B를 모두 읽었다. 둘 다 읽었기 때문에 교집합이 된 거고, 적어도 하나만 읽었으니까 합집합이 돼서 12라고 한 거고, B, C의 교집합은 빵이라는 거죠. 이거 있잖아요. 교집합이 빵이라고 했으면 우리 벤 다이어그램 어떻게 그려야 되냐? B하고 C의 교집합이 빵이잖아. 그럼 A하고 B는 겹치는 게 있을까 없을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 이러겠지. 근데 B하고 C는 명확하게 겹치는 게 없으니까 이런 모양이라는 거야. 이해됐어? B, C가 서로 서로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됐어요? 문제에서 이제 요구하는 건 뭐예요? 적어도 한 종류를 읽었어요 라고 하는 것은 N, A와 B와 C의 합집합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에 따르시면 얘네들은 한 번씩 다 뭐 해준대요? 더해준대요. 그리고 뭘 빼줘요? 각각의 누구를? 교집합들을 빼주고 계셔서 마지막에는 너희들과 너희들과 너희들의 당신을 더하래요. 됐어요? 근데 A, B, C 다 나와 있고요. 이거 알고 있고요. B와 C의 교집합도 알고 있어요. C와 A의 교집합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안 나와 있죠. 됐어요? 얘는 합집합이야. 따라서 이 말이네. C와 A의 합집합은 각각을 한 번씩 뭐하고 더하고 누구를? 둘의 교집합들을 빼주겠다더라. 12이라는 숫자는 5개에다가 10개를 더하고 너와 너의 교집합을 뺐대. 따라서 너와 너의 교집합은 3이라더라. 됐니? 그러면 이제 여기다 갖다 숫자 이쁘장하게 집어넣으면 되겠네. 자, 10 더하기 7 더하기 5에서 4개도 빼보고 빵개도 빼보고 3개도 빼보고 더하기, 선생님 3개의 교집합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됐어요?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 17, 22, 24에서 7 빼니까 15이네 그냥. 됐니?